신비의 인물로 다가가고
시작했어요.
오케이.
싶은 거죠.
이렇게
과연 강아지 TV는 누구인가?
어몽어스.
왜 안 나오죠?
궁금증을 100회 때 밝혀드립니다.
이거 그거 오케이.
이러고 이제 100회까지 가고.
몰라. 게임 잡기.
아,
한번 아, 다시
네, 하나씩 하나씩. 나는 사는 곳 김포.
고모부들이 다 기획까지
거기까지 딱 이러고
들어왔다.
해주신다.
자, 비켜봐,
<laughs>
여기
비켜봐.
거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왔어요, 여러분들.
예, 예.
어.
100회 보면은 또 나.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 네, 여기서 잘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세요. 저 게임 해야 돼요. 5, 4, 3, 2, 1. 제발 impostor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Impostor, impostor, impostor. 제발, 제발, impostor. 아, come on. 뭐야, impostor 2명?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요? 수상한 사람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상한 사람들이 지금 여기가 시끄럽죠? 참아주세요. 지금 사람들이 긴급회의. 쳐. 삐져. 네, 좋습니다. 왜 두 명 죽었어요? 아! 뭐, 오야짜님이 게임을 나갔다고요? 아, 진짜. 어쨌든 전 뉴비예요. 플레이어. 기막 프로 빡게물러. 굿. 빨랑빨랑 하시죠. 빨랑빨랑 하시죠. 안 돼요. 내가 왜? 안 돼. 제가 왜요? 헉. 아, 진짜. 아, 미친. 짜증나. 아, 짜증나. 짜증나. 이 새끼들. 패배. 네, 졌어요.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9. 오케이, 아, 이미 누가 들어왔어요? 하차. 됐습니다. 뭐야? 네. 내 색깔이 이거야.
그래, 나 보라색 할래. 나 보라색이 나아요. 주황색 있다. 주황색을 하도록 할게요. 게임 언제 시작하죠? 됐습니다. 이제 5, 4, 3, 2, 1. 제발 impostor. 아, 크론이야 또. 이사이즈. 살인마 죽음. 살인마 죽었어요. 아, 이거 뭡니까? 그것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야? 저 했어요. 저 했는데 언제 되죠? 언제 되죠? 안 돼요. 모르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퓨!